안녕하세요, 로이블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무료 나눔 이벤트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이번에 무료 나눔한 물, 물품은 구관에 관련된 용품인데요. 어, 이번에 바로 나눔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어떤 물건을 나눔 받으셨으면 좋겠는지 어, 먼저 예고를 해드리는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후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발입니다. 이 가발은 모헤어예요. 칠, 팔 인치 가발이고요. 이렇게 올백머리도 연출할 수 있고 앞으로 내릴 수도 있는 다양한 헤어스타일이 가능한 모헤어 가발입니다. 남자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칠, 팔 인치 모헤어 가발 첫 번째 후보입니다. 두 번째도 가발인데요. 똑같이 칠, 팔 인치고 이거는 금발, 백금발의 가발인데요. 고열사는 아니고요. 일반 원사 가발입니다. 이것도 칠, 팔 인치. 그 다음은 이것도 일반 원사 가발이고요. 이거는 슈컷인데 바람머리, 앞머리가 있는 이렇게 생긴 가발이에요. 또 칠, 팔 인치 검은색 가발입니다. 그 다음 후보는 후드티 이 종입니다. 이 종은 한 번에 문화가 될 거예요. 이거는 엠에스디 사이즈이고요. 엠에스디 사이즈의 빨간색과 검정색 후드티. 이렇게 이게 한 벌이에요. 머리를 빼지 않아도 머리가 들어갑니다. 이게 네 번째 후보고요. 어, 다섯 번째는 안구인데요. 십사 밀리미터 안구입니다. 유에스디가 주로 쓰는 안구이고요. 글라스 안구예요. 루츠 제 거고 하늘색 글라스 안구입니다. 마지막 목록은 옷이랑 안구랑 세트인데요. 이거는 아크릴 재질의 안구예요. 이거는 어, 보시면 약간 하자가 있어요. 여기 약간 본드 같은 게 붙어있는 저게 보이시죠? 제가 무료 나눔 한다고 보여드린 물건들 다 전부 다, 어, 중고고요. 이, 여기 보여드린 이 검정색 옷들만 사용하지 않은 것들인데 같이 문화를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있는 이 아크릴 안구는 십육 밀리미터고요. 이 옷들은 다, 어, 엠에스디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반바지, 이거는 고무줄 치마예요. 검정색 고무줄 치마, 그리고 호박바지, 그리고 팬티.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무-, 무료 나눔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후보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제가 무료 나눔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물건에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위에 아마 카드가 올라올 건데요. 카드가 올라오면은 거기서 투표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카드가 안 보이신다 그러면은 댓글로 받고 싶은 물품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어, 가장 많은 투표수가 나온 것들을 고려를 해서 무료 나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료 나눔은, 어, 일단은 다음 영상에서 무료 나눔이 진행될 거기 때문에 구독을 꼭 해주셔야 다음에 영상을 알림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알림도 설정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무료 나눔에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